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로 유명해진 혜리 건물 소개하려고 서두가 길어졌네.
요즘 너무 인기 많은 연예인 혜리 씨죠. 이천이십 년도에 역삼동에 건물을 매입하셨는데요. 이 호선 역삼역에서 도보 칠 분 지에스타워 먹자골목에 위치해 있고 반경 삼백 미터를 둘러봤을 때 북쪽으로 대형 교회인 충현교회, 동남쪽으로는 예전 르네상스 호텔이 재건축되어 테헤란로를 대표할 만한 건물인 센터필드가 들어서 있어요.
혜리씨 건물 답사할 때 어때 보였어?
역삼역에서 걸어 다닐 만한 거리고 테헤란로 지에스타워 이면 먹자골목에서 연결돼 있어서 괜찮다 싶었는데요. 다가구 다세대 주택들이 많이 섞여 있어서 근생 위주의 상권은 아닌 게 조금 아쉬웠어요.
그럼 투자가치 측면에서 얘기해 볼까?
대형 종교 건물인 충현교회가 있어서 일종으로 묶여 있다고 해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은 서울 기준으로 용적률이 백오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해서 건물을 낮게 지을 수밖에 없죠. 건물 층수가 낮으면 임대 수익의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같은 주거지역에서도 이 종이나 삼 종 준주거지역이 더욱 선호가 되고 상업지역이 더 지가가 높고 지가 상승이 가파르게 되는 이유가 됩니다.
같은 평수의 땅을 사도 얼마나 높게 지을 수 있냐가 임대 수익의 차이를 두기 때문에 용도 지역이 정말 중요하고, 매입 후에는 신축이나 리모델링을 통해 건물 가치를 상승시키려면 수익성 분석도 중요해. 입지, 건물 컨디션, 투자 가치 이 세 가지로 별 개수를 주기로 했는데요.
혜리씨 건물은 역삼역에서 가깝고 먹자골목으로 이어져 있어서 위치는 좋아요.
건물 컨디션은 신축급이니 디자인도 좋고 임차 환경도 좋은 편이고,
투자 가치는 일종 주거지역의 선호도가 전체 고객의 선호도에서는 낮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혜리씨의 건물, 저희의 별 개수는 별 두 개입니다.
별 두 개입니다.